안녕하세요. 아름드리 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. 치아가 흔들리는 걸 걱정하셨는데요. 사실 우리 치아는 약간의 동요도, 그러니까 흔들림을 살짝 가지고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. 왜냐하면 치아는 뼈와 본드 칠한 것처럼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. 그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치주인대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 치주인대로 인해서 우리가 강한 충격이 오더라도 약간의 쿠션 작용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치아는 약간 흔들리는 게 정상이고, 특히 뿌리가 2개 혹은 3개인 어금니보다는 뿌리가 하나인 앞니 쪽이 약간 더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다른 치아들에 비해서 유난히 어떤 하나의 치아가 흔들리는 경우라면 그곳에 어떤 염증이 있거나 그 한 개의 치아에 다른 치아들보다 좀 더 과도하게 힘이 가해지는 경우, 우리가 밥 먹거나 말할 때 나도 모르게 자꾸 과도하게 힘이 가해지는 경우 외상성 교합이라고 해서 치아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라면 치과에 방문하셔서 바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약간씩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요가 아니라 어떤 한 개의 특정 치아가 많이 흔들려요 라고 하는 경우라면 빨리 치과에 방문하셔서 그 치아가 흔들리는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.